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즈마 컬러의 터크와이즈 연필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터크와이즈 소프트 세트고요. 또 medium 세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터크와이즈로 우리나라에 출시돼서 저는 좀 당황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거를 영어에 미국식으로는 turquoise라고 읽거든요. Turquoise. 영국식 발음도 제가 찾아봤는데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영문인지 우리나라에서는 터크와이즈로 <laughs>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이 터크와이즈의 뜻, turquoise, 이거는 바로 청록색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turquoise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뒷면의 설명을 볼게요. 먼저 soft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urquoise Soft Graphite Pencil Set. Soft leads, ideal for heavy outlines. 부드러운 심이 아주 두꺼운 그런 겉에 아웃라인 테두리들에 그리는 거에 좋다고 합니다. Artist quality pencils designed for technical and fine art drawing. 미술 전문가용 연필이고요. 기법들을 아주 잘 표현할 수 있고 또 순수 미술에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디자인됐다고 합니다. Pure and smooth lay down in a wide variety of grades. 순수하고 또 부드럽게 깔리고요. 다양한 그 심의 색깔들이 있다고 합니다. Lead sharpens to a sharp point for precise lines in any weight. 연필 심이 굉장히 뾰족하게 깎여가지고 정확한 선들을 엷게 그리거나 또는 진하게 눌러 그리거나 그런 게 다 가능하다고 해요. Ideal for a variety of sketching and drawing techniques. 다양한 스케치랑 드로잉 기법들을 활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소프트 세트에는 9B, 8B, 7B, 6B, 5B, 4B, 3B, 2B, B, HB, F, H까지 주로 진한 톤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로 미술용에 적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두운 곳과 밝은 곳을 다 잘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반면에 이 medium 세트는 뭐라고 쓰여 있는지 보겠습니다. 설명이 비슷했던 걸로 기억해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요. Medium leads well suited for easily erasable sketches. 이거는 쉽게 지워지나 봐요, 심이. 그래가지고 쉽게 지워지는 심을 가지고 있고 Artist quality pencils designed for technical and fine art drawing. 이 문장은 같네요. 전문가용 연필이고 다양한 기법이랑 또 순수 미술 그런 거를 하는데 적합하게 디자인됐다 이 뜻이고, 오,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 한마디만 다르네요. 이건 쉽게 지워지고 4B에서부터 3B, 2B, B, HB, F, H, 2H, 3H, 4H, 5H, 6H. 이거는 갈수록 연해지고 굉장히 연하고 light한 드로잉들을 할 수 있고 이거는 진하고 깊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4B 연필 한 자루로 이렇게 소멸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대학을 가고 처음 느꼈는 게 이걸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갔더니 거기 애들은 이거를 사용해서 다양한, 그러니까 우리는 4B로 힘을 빼서 연한 색 그리고 힘을 줘서 진한 색을 그렸다면 걔네는 여기는 진한 심으로 진한 색을 그리고 또 연한 색으로는 연한 색들을 표현하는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도 사오라 그래서 샀던 옛날 옛날 프리즈마컬러 연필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프리즈마컬러 연필 설명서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음 기억하세요. Turquoise, turquoise.